안녕하세요. 부자 오빠입니다. 자, 오늘은 기분 좋게 우리 투자가 왜 대박이 날 수밖에 없는지 어, 희망적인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자, 일단은 뭐 클라우드 서비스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클라우드가 뭐냐면요, 그냥 대형 어, 저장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대형 저장소는 우리가 뭘 타고 들어가느냐, 인터넷을 타고 들어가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스마트폰으로 쿠팡에서 물건을 주문합니다. 그럼 아이디로 로그인을 해야겠죠. 로그인을 하면 어, 우리가 지금까지 구매했던 내역이 다 기록이 되어 있죠. 그런 데이터는 우리 스마트폰에 저장이 되는 건가요? 아니면 쿠팡이 운영하는 서버에 저장이 되는 건가요? 당연히 서버에 저장이 되는 겁니다. 한 몇 달 됐나요? 어, 카카오톡이 먹통이 된 적이 있었는데 어, 그때 당시 원인이 뭐였냐면 데이터 센터에 화재가 났었습니다. 그러니까 데이터 센터에 화재가 나니까 카톡 자체가 아예 먹통이 됐던 거죠. 우리 스마트폰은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데이터 센터에 문제가 생기니까 그냥 카톡조차 할 수 없는 겁니다. 이 데이터 센터를 임대해 주는 게, 어, 클라우드 서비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냥, 어, 같은 개념이라고 생각하셔도 뭐 크게 지장은 없습니다. 자, 한마디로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수많은 데이터를 이용하게 되는데 일정 비용을 받고 그 데이터를 마음껏 이용할 수 있게 해주는 게 클라우드 서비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클라우드 서비스에서 누가 가장 잘 나가고 있느냐? 어, 세 기업밖에 없습니다. 아마존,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이 삼 사가 어, 거의 꽉 잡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최근 성적표를 보니까 구글보다 어, 마소가 더 잘 나간다고 합니다. 근데 잘 보니까 구글, 마소 모두, 어, 매출과 순이익 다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소가 조금 더 잘 나가고 있긴 한데 어쨌든 구글도 같이 성장하고 있다. 매출과 순이익 모두 우상향 곡선을 그리고 있다. 다만 마소가 조금 더 잘 나갈 뿐입니다. 마소보다 더 잘 나가고 있는 기업이 바로 아마존인데요. 어, 그 유명한 에이더블유에스, 아마존 웹 서비스입니다. 점유율이 무려 삼십이 퍼센트, 마이크로소프트 애저는 이십이 퍼센트, 구글 클라우드 서비스는 십일 퍼센트, 어, 삼 사를 합치니까 약 육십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근데 아까 제가 서두에 뭐라고 했죠? 우리 투자가 무조건 성공할 수밖에 없는 이유. 자, 클라우드라는 시장 자체는 데이터를 저장하는 초대형 저장소이기 때문에 우리 인류가 갑자기 멸종하지 않는 이상 무조건 커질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당연히 데이터는 계속 늘어나는 겁니다. 제가 평소에 자주 하는 얘기가 있죠. 어, 인간 사전에 퇴보란 없다. 어, 인간은 절대로, 어, 지금보다 못한 과거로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우리 대부분 집에 티비가 있을 텐데 요즘 나오는 티비라면 포케이가 기본입니다. 유에이치디랑 같은 말이죠.
근데 예전에는 화질이 대부분 풀 에이치디였습니다. 그 전에 뭐였죠? 에스디급 화질이었습니다. 근데 지금에 와서 우리가 에스디급으로 영화를 보라고 하면 아무도 볼 수가 없습니다. 너무 화질이 안 좋아서 절대로, 어, 볼 수가 없습니다. 이미 우리 눈은 최소 풀 에이치디에서 포케이까지 길들여져 있기 때문입니다. 뭐 우리가 보고 싶어도 사실 볼 수도 없습니다. 어, 애초에 플랫폼 자체가 에스디급으로 만들어지지도 않으니까요. 스마트폰도 마찬가지죠. 갑자기 우리가 스마트폰을 싹 다 없애버리고 투지폰으로 돌아가라고 하면 돌아갈 수 있습니까? 어, 절대로 불가능하죠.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겠지만 투지폰보다 파이브지 스마트폰이 그냥 모든 면에서 다 좋습니다. 씨피유 처리 속도도 빠르고 메모리 용량도 크고 액정도 크고 부가 기능도 더 많고, 투지폰에서는 문자로만 대화를 했다면 어, 이제 파이브지 스마트폰으로 와서는 뭐 사진뿐만 아니라 동영상으로 서로 의사소통을 합니다. 당연히 그에 따라서 저장 공간도 많이 필요하게 되겠죠. 자, 티비도 마찬가지로 해상도가 높아질수록 용량도 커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풀 에이치보다 유에이치디가 해상도가 네 배가 높거든요. 그래서 저장 공간도 몇 배가 더 많이 필요합니다. 당연히 언젠가는 포케이를 넘어서 팔케이 시대가 올 것이고, 어, 또 팔케이 시대가 가면 십육 케이 시대가 올 텐데, 그렇게 되면 필연적으로 데이터 저장 공간도 많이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 인간의 사전에 퇴보란 없기 때문에 무조건 데이터는 늘어날 수밖에 없고, 이 데이터 저장소를 임대해주는 클라우드 서비스 시장도 크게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그냥 너무 당연한 얘기인 겁니다. 그런데 그 클라우드 시장을 아마존, 구글, 마소가 꽉 잡고 있고 우리는 나스닥 백에 투자를 하고 있는데, 정말 공교롭게도 이 나스닥 백 안에는 마소, 아마존, 구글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마소는 무려 십 퍼센트나 투자가 되고 있고요. 어, 아마존은 오 점 이 퍼센트, 어, 구글은 약 육 퍼센트 정도로 여기에 투자가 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내가 나스닥 백에 투자를 하고 있다는 얘기는 클라우드 서비스 전체에 투자를 하고 있는 것과 같다. 이렇게 일을 하셔도 전혀, 어, 무리가 아닙니다. 최근에 클라우드 시장에서, 어, 마소가 구글보다 잘 나간다는 이유로 이제 구글은 주가가 좀 주춤했었고, 어, 마소는 조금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 나스닥 백에 투자하고 있는 우리 입장에서는, 어, 하나도 아쉬울 게 없다는 겁니다. 구글이 빠지는 만큼 마소가 올랐으니까 쌤쌤이라는 거죠. 언젠가는 구글이 마소보다 잘 나갈 수 있을 텐데 그때도 걱정할 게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마소에서 빠지는 만큼 구글이 또 치고 올라올 테니까요. 중요한 건 뭐냐면 어, 클라우드 시장은 무조건 커질 수밖에 없는데 어, 이 분야를 꽉 잡고 있는 기업이 아마존, 마소, 구글이다. 그런데 세 기업 모두에 우리는 몽땅 투자를 하고 있다. 그런데 어떻게 이 투자가 망할 수가 있습니까? 클라우드가 망하지 않는 이상 세 기업의 가치는 어, 분명히 지금보다 미래에 훨씬 더 커져 있을 겁니다. 인공지능은 어떤가요? 인공지능에서 제일 잘 나가는 기업, 요즘에 엔비디아가 가장 핫하고요. 마소와 구글이 또 인공지능을 놓고 치열하게 지금 대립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 더 잘 나가든 우리 알바 아니라는 거죠. 어차피 두 기업의 합은 커질 테니까요. 왜? 인공지능은 크게 성장할 테니까. 이런 식으로 큰 그림을 보면서 우리는 그냥 콩고물을 주워 먹으면 그만입니다. 여기 위대한 기업이 얼마나 많이 들어가 있습니까? 애플, 뭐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죠. 메타, 지금 메타버스에 올인하고 있지 않습니까? 테슬라, 전기차 대명사죠. 심지어 코스트코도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뭐 생필품 이용 안 할 수 없잖아요. 경기 어렵다고 뭐 먹을 거 안 사 먹을 수 없잖아요. 자, 맥도날드. 자, 우리가 햄버거 아예 안 사 먹을 수 있나요? 브로드컴. 자, 우리가 브로드컴의 반도체를 안 쓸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알게 모르게 브로드컴의 반도체는 우리 일상생활에서 굉장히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클라우드가 그렇게 잘 나간다고 하는데 그 클라우드 결국에는 낸드플래시로 이루어진 거거든요. 낸드플래시 누가 제일 잘 만들죠? 삼성전자, 하이닉스, 마이크론입니다. 서버 씨피유 누가 제일 잘 만들죠? 인텔입니다. 씨피유는 혼자서 일어날 수 없죠. 그래서 D램이 반드시 필요한데 이거 누가 제일 잘 만드냐? 삼성전자, 하이닉스, 마이크론. 역시 메모리 반도체 삼 대장입니다. 요즘 빅테크들 인텔 씨피유 안 쓰고 자체적으로 설계해서 반도체 만든다는데요. 그럼 그 반도체 누가 만들죠? TSMC가 만듭니다. TSMC 어디 들어가 있죠? 필라델피아 반도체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TSMC에게 반도체 장비 누가 공급해 주나요? 에이에스엠엘, 램 리서치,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다 필라델피아 반도체에 들어가 있습니다. 심지어 마이크론도 필반에 들어가 있죠. 그리고 필반에 있는 대다수의 종목들은 나스닥에 중복으로 또 들어가 있습니다. 당연히 에스앤피 오백에도 들어가 있고요. 애플 같은 경우는 다우존스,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모두에 다 들어가 있죠. 자, 이렇게 우리가 알만한 웬만한 대형 빅테크 기업들은 상당수 이티에프에 중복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 이티에프 중에서 끝판왕이 나스닥 백과 에스앤피 오백이라고 할 수 있는데 우리 서학개미 대부분은 어 사실 이 종목들이 투자하고 있죠. 큐큐큐, 큐엘디, 티큐큐큐, 에스피와이, 브이오, 아이브이브이, 에스에스오, 유프로, 에스오엑스엑스, 에스오엑스큐, 유에스디, SOXL, 우리 서학개미들이 굉장히 많이 좋아하고 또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입니다. 심지어 요즘에는 직투가 어렵거나 귀찮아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국내 증권사에 원화로 거래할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나스닥 백, 필라델피아 반도체, 에스앤피 오백, 다우존스, 미국 tech top 텐, 내 입맛에 맞는 거 그냥 아무거나 골라 잡아서 투자하라고 아주 친절하게 국내에까지 상장시켜 놨습니다. 그리고 우리 중 대부분은 어, 이티에프 한두 개쯤은 다 가지고 있죠. 그런데 어떻게 어, 이런 투자가 망할 수가 있냐는 거죠. 한 종목에 몰빵한 것도 아니고 세계 top class 기업에 몽땅 투자하고 있는데 말이죠. 그러니까 걱정할 필요가 하나도 없다는 것이고요. 자, 우리 투자는 이미 성공했다고 봐도 저는 무리가 없다고 봅니다. 그냥 기정사실화 된 거죠. 단지 어, 시간이 필요할 뿐입니다. 시간을 반드시 어, 녹여야 됩니다. 아무리 좋은 기업도 어, 조정 없이 가는 기업은 없고요. 특히나 요즘처럼 어수선한 시기, 뭐 전쟁 나고 있고, 뭐 연준에서 금리 겁나게 올리고 있고, 채권금리 급등하고 있고, 온갖 악재가 정말 코로나로 전후해서 계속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언제까지 갈 거냐는 거죠. 언젠가는 금리 분명히 내립니다. 그리고 돈 겁나 풀겠죠. 전쟁 반드시 끝납니다. 그리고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과거로는 절대 돌아갈 수 없으니 더 좋은 제품을 많이 만들어낼 것이고 신기술이 또 쏟아져 나올 것이고, 그럼 기업들은 또 떼돈을 벌 것이고 주가는 당연히 어, 그 기업의 가치에 따라가겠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 문명은 계속 발전해 나가는 겁니다. 기업도 계속 성장하고 주가도 계속 오르고, 큰 틀에서 봤을 때는 좋은 기업은 계속 우상향합니다. 그럼 우리는 그냥 그 기업의 주식을 사서 가만히 묻어가기만 하면 되는 거죠. 그냥 세월에 우리 몸을 맡기는 겁니다. 십 년 후에, 이십 년 후에 당연히 많이 올라 있겠죠. 도대체 뭐가 걱정이냐는 거죠. 그냥 시간만 때우면 돈을 벌 텐데 말이죠. 제가 지금 억지를 부리거나 어려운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그냥 당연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냥 마음 편하게 쭉 들고 가시면 됩니다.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